지구의 자기장이 만드는 보호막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기권. 지층에 보존된 과거 생물의 흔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화석. 소리의 높낮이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동수. 물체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마찰력. 물체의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팽창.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중력은 어떻게 됩니까? 감소. 모든 물질의 최소 단위는 무엇입니까? 원자. 화성의 표면이 붉게 보이는 이유가 되는 물질은 무엇인가요? 산화철. 지구의 공전으로 인해 계절이 변하는 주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지축의 기울기. 원자는 어떤 입자로 이루어져 있나요? 전자, 양성자, 중성자. 소화효소가 가장 많이 분비되는 기관은 어디인가요? 췌장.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이 일정한 속도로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공기 저항력과 중력 평형. 무지개 색으로 변하는 비눗방울 표면의 현상은 무엇인가요? 간섭. 사람의 폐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는 기본 단위는 무엇입니까? 폐포. 뇌에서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데 중요한 기관은? 편도체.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척도는 무엇인가요? 리히터 규모. 가장 단단한 천연물질은 무엇인가요? 다이아몬드. 전자의 반대 전하를 가진 입자는 무엇입니까?
양전자. 생태계에서 햇빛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전환하는 생물을 무엇인가요? 생산자. 지구 대기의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기체는 무엇입니까? 이산화탄소. 태양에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층은 무엇입니까? 코로나. 드론이 특정 지역만 비행하도록 제한하는 기술은 무엇인가요? 지오펜싱. 곰이 겨울잠을 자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겨울철 에너지 부족을 피하기 위해. 물체에 힘을 가했다가 제거했을 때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는 성질은 무엇입니까? 탄성. 해양에서 육지로 부는 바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해풍. 지구의 암석권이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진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판. 지구의 내부 중심부에 있는 층은 무엇인가요? 핵. 지구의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적당한 기압과 온도. 화산 폭발 시 분출되는 뜨거운 가스와 암석 파편의 흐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화산 쇄설류. 물체에 가해지는 힘이 커질수록 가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증가. 화산 분출물 중 가장 큰 암석 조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화산탄. 해류의 표층 순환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대기 순환. 젖은 종이가 마르면서 구겨지는 현상과 관련된 변화는 무엇인가요? 수축. 투명한 물체를 통과한 빛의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감소. 지표면의 높고 낮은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기복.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공전 궤도의 모양은 무엇인가요? 타원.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는 장치는 무엇입니까? 전류계. 푸코의 진자 실험은 무엇을 증명합니까? 지구의 자전. 풍선을 문지르면 생기는 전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전기. 액체 상태의 물질이 고체로 변할 때 무엇이라고 합니까? 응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과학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과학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퀴즈에서 또 만나요.